주어진 직선 위의 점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B라고 할 거고요. 그 다음 또 점 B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C라고 할 때 만들어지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오라고 합니다. 요거를 이용해서 점 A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자, 이런 식으로 직선 위에 점이 있다. 얘가 주는 힌트는 뭐냐면 A의 좌표를요, 지금 모르잖아요. 근데 이거를 문자를 두 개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하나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 단서를 준 거예요. 그러니까 점 A를 A, B라고 놓는 게 아니고요. X좌표가 A라면 Y좌표는 X자리에 A를 집어넣은 것과 같겠죠. 여기는 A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 B좌표는 A좌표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얘네둘이 자리가 바뀌면 되겠죠. 즉 A 플러스 일, A가 되고요. 다음 점 C는 점 B를 원점 대칭 이동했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둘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면 되죠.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요. 자, 이제 이 세 개를요, 좌표 평면 위에 한번 나타내 볼 건데요. 이렇게 쭉 있으면 우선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됐으니까 y는 x선을 꼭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얘를 y는 x라고 놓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점 A는 y는 x 플러스 일 위의 점이라고 했죠. 자, 그런데 잘 보면 여기도 기울기가 일이고요. 얘도 기울기가 일이에요. 즉 y는 x에 대해서 평행하다. 이것도 확인이 가능하죠. 여기다가 선생님이 일을 체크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일은 뭐냐면 y는 x 플러스 일의 y절편이에요. 그래서 얘를 y는 x 플러스 일이라고 놓겠습니다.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점들 중에서 이제 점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. 여기 단서가 하나 더 있어요. 점 A는 일 사분면 위의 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모르는 A는요, 어쨌든 양수인 것도 확인이 가능하죠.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점 여기를 선생님이 A라고 한번 놔볼게요. 이렇게 놓으면 자, 이렇게 연결이 되죠. 그럼 여기 있는 여기 좌표가 A가 되고요. 그다음 여기는 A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이게 점 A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됐어요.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얘를 이제 대칭 이동을 시킬 건데 y는 x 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같은 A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요. 자, 지금 이게 뭐냐면 y는 x 대칭이 되면 x랑 y랑 바뀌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같은 지점 얘가 A가 될 거고 여기가 A 플러스 일이 돼요. 그럼 A 플러스 일, A는 여기 점 B가 됩니다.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점 C는 점 B를 원점 대칭 이동했다라고 했어요. 그 얘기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이제 A 좌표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서 A 플러스 일이 있겠죠. 자, 요 간격을 조금 비슷하게 여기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. 아, 저 여기도 마이너스 A. 자, 그 다음 이쪽에 마이너스 A. 이렇게 놓게 되면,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을 해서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위에 점 C를 놓겠습니다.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세 점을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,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삼각형 넓이를 이용해서 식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디가 구십 도인지 몰랐잖아요. 근데 어디가 구십 도가 되냐면 여기가 구십 도가 됩니다. 이것도 확실한 근거가 필요한 건데 우선은 A, B 두 점만 봤을 때 얘네 둘은요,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에요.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수직 이등분 되는 성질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또 원점 대칭 이동을 하면 정확하게 원점을 지나가서 반대쪽으로 가게 되죠. 그럼 여기도 이렇게 평행하게 돼요. 이거는 y는 x 플러스 일을 모르더라도 우리가 기울기를 비교해보면 얘네 둘이 평행한 상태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럼 여기가 구십 도니까 얘도 구십 도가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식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먼저 에이비 여기에 길이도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도 필요한 상황이죠. 에이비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한번 구해볼게요. 에이비는 여기가 A고 여기가 A 플러스 일이라면 얘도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도 일이 되죠. 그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요 길이는 간단하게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근데 얘는요, 요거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점의 좌표가 지금 둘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씨는 따로 구할게요. 에이씨는 루트에, 자, 우선 이렇게 둘이 빼주게 되면 A에서 여긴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되니까요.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요. 더하기, 자, 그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. 이렇게 둘이 빼주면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. 자, 이럴 때 전개하는 것보다 동류항 느낌으로 계산을 해주세요. 둘이 동류항이라고 보면 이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요. 요거를 조금 더 정리하면, 자, 우리 분리해서 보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에 루트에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죠. 제곱과 루트가 만나면 사라지게 되는데 그때 항상 조심해야 될 거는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양수예요. 그럼 그대로 나와도 되겠죠. 즉 루트 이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이렇게 돼요. 간단하게 됐죠. 그럼 요 길이가 루트 이 이 에이 플러스 일에 어, 이 에이 플러스 일 요렇게 된 거고, 이제 삼각형 넓이를 이용해서 우리 식을 만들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이 에이 플러스 일, 요 값이 오가 나오게 된 거죠. 계산하면 여기도 이니까요. 이렇게 약분되게 될 거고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오랑 같고요. 이 에이는 사가 되면서 a의 값이 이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원하는 a의 좌표는 요거죠. 그래서 점 A의 좌표는요. A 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이, 삼이 되겠습니다.